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아, 전지역 인천 시점 어, 삼 부에 이어서 국민의힘 이단비 의원, 더불어민주당 정종혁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라 시티타워 얘기 좀 나눠봤는데요. 음, 사 부에서는 부평 얘기 좀 해볼까요? 이단비님, 최근 지역구에서요, 어, 이제 사실 부천 대장동 광역 소각장 이게 잘 안 되지 않았었습니까?
네. 음. 네.
근데 지금 부평 이제 큰일 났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거 이천이십육 년 직매립 금지되는데 어떡합니까?
음. 네. 뭐 일단 부천시의 경우에는 원래 오정동에 이제 삼백 톤 규모의 소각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소각장이 한 이십오 년 지나서 노후화되면서 개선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비를 유치하려면 이제 소각장을 광역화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국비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에 여러 차례 추진을 하였는데 이제 그 당시 현역이었던 장덕천 부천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소역, 소각장 광역화에 좀 찬성하는 입장이셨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 당선되신 이제 현직 조용익 부천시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변호사 시절에 법무법인 대표님이시거든요.
어, 잘 알겠네요.
네, 그래서 부천 상황에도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경선에서 이기셨던 가장 주요한 공약이 소각장 광역화 폐지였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경선에서 이기실 때부터 부천 대장동 광역 소각장 같은 경우에는 폐기가 될 것을 이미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당선된 이후에 제가 소각장 문제는 하루빨리 좀 대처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워낙 지역 정치인 사이에서 이제 뜨거운 감자다 보니 언급을 하지 않고 좀 쉬쉬하는 분위기여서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이야기된 적이 거의 없는데 이게 결국에는 부천 주민들의 이제 극심한 반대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광역 소각장 건립 계획이 공식적으로 파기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는데 이제 와서 인천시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기사가 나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아니고요.
음. 예. 음. 예. 예.
이미 이천이십이 년부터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아무런 대비 없이 넋놓고 있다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는 것은 솔직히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크게 반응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발등에 불 떨어진 게 아니라 이미 불이 떨어져 있군요.
네, <laughs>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이었다.
그죠? <laughs>
네.
그러니까 조용익 부천시장의 공약 사항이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예견 가능했던 일인데요.
네. 네.
대, 대장동 광역소각장 이게 백지화가 되면서 그러면은 뭐 부평 계양에 있는 폐기물을 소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지금은 청라 소각장에서 좀 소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앞으로 어떡합니까? 부평 계양 둘 중에 하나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일단은 지난 회기에 문세종 의원님이 잘 지적하셨는데요. 지금 인천시 같은 경우는 광역소각장 건립 의무를 약간 기초지자체로 좀 넘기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천시가 광역소각장 사업을 좀 주도를 하다가 갑자기 직매립 금지 뭐 일, 이 년 남기고서는 기초 지자체에 광역 소각장을 알아서 건립하라고 한다면 사실 직매립 금지 이전까지 소각장을 건설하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예. 예.
특히 이제 부평과 계양의 경우에는 일단 부평구에 빈 땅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지에 여유가 있는 계양에 광역 소각장이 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찍부터 협의회를 구성을 해서 이걸 논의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계양 테크노밸리 소각장의 건립 계획이 좀 수립이 되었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이 협의회에 계양구가 아예 불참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 이제 인천 계양을에 출마하신 당시 이제 송영길 민주당 후보께서 이제 소각장 건설 계획에 반대를 하시고 당시에 같은 당이었던 박남춘 인천시장님이 이를 수락하면서 무산이 됐거든요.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같은 또 같은 당이셨죠. 장덕천 부천시장님이 소각장 광역화를 통해서 계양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이러다 보니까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치인들 짬짬이로 자체 소각장 계획 파기하고 부천 광역 소각장으로 합의를 이루었는데 이것마저 또 시간이 지나고 아무런 대체 방안 없이 무산되다 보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이십오 년 이전에 사실 삼백 톤 규모의 부평 또는 계양 소각장을 자체 건설하는 것도 객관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직매립 금지 전에 해결책이 마땅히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예. 뭐 어떻게 해결책이 없으면 광역소각장 대각 대장동에는 광역소각장 무산이 됐고 과거에 있었던 계양 테크노밸리 안에다가 부평은 땅이 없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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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다라도 광역소각장이든 아니면은 계양구 자체 소각장이든 만들어야 된다?
네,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부평구와 계양구조차도 협의를 하지 못하고 있어서 이에 대해서 지금 좀 논의를 시작하지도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계양구 쪽에 있는 뭐 정치인들 아니면 시의원들 이거 들으면 기분 나빠하시겠는데요. 아유, 부평은 땅이 없는데 그러면 계양 티비에다 지란 얘기냐?
아, 네.
뭐 그 얘기밖에.
네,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요, 정종현님.
네.
아까 잠깐 얘기를 하셨습니다마는 이게 아까 문세종 의원께서 말씀하셨다고 했나요? 이게 그동안에는 인천시가 주도로 광역소각장을 대장 소각장이 안 되면 부평 계양이든지 이렇게 광역소각장을 만들겠다고 인천시가 추진을 하다가 갑자기 어, 발생지 처리 원칙에 의해서 알아서 처리해라라고 유정복 시장이 정책 변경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청라 소각장도 있으시고 소각장 문제 잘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뭐 다 민주당 단체장들인데 뭐 어쩌란 말이냐.
네.
지금 계양구청장 참여도 안 한대요, 거기 협의회에.
저는 일단은 발생지 원칙에 따라서 쓰레기를 처리해야 된다는 건 맞고요.
예.
일단 저희 서구에는 청라 소각장 있고요. 수도권 매립지 있고요.
네.
왜 남의 쓰레기 저희가 다 받아서 처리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발생지 원칙에 의해서 쓰레기 처리해야 되는데 유정복 시장님이 처음에 이걸 강하게 추진하다가 저 순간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예. 음.
각 지역에다가 다 소각장 짓겠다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 국장님들 막 돌아다니고 열심히 하셨는데 딱 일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전혀 움직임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알아서 만든 데서 처리해라 이거죠.
네. 아니 본인들이 정말 열심히 하겠다, 보여주겠다, 만드는데 강한 의지 보여주겠다, 돈도 많이 지원하겠다 해놓고서는 이제 와서는 알아서 하세요, 발 빼고 있는 이 상황이 행정이 하려면 끝까지 가셔야 되는데 하다 말고 하다 말고 이거 정말 보여주기식 아니면 우리 이렇게 추진하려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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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순히 딱 면피용으로만 지금 정책을 추진하는 거 아닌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음. 음. 힘들어도 인천시가 주도해서 광역소각장이든 아니면 뭐 했어야 되는 거지 지자체에서 떠넘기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네, 지금 지자체에서 지금 예산도 없고 이런 상황에 인천시, 결국엔 인천시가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행정기관인데 인천시에서 열심히 하고 인천시에서 주도적으로 나가야지 이걸 아래 시킨다는 거는 알아서 하세요라고 어떻게 보면 자발적인 자유로운 어떤 자유로움을 준 거지만 한번 좀 너무 무책임하게 내팽개친 거다라고도 얘기할 수.
예. 네. 예. 무책임하게 내팽겨쳤다 이거죠?
네, 이건 정말로 이런 표현하면 안 되지만 직무유기입니다.
예. 직무유기다.
네.
아, 유정복 시장께서 직무유기다, 내팽겨쳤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네.
이게 뭐 사실 님비 그리고 기피 시하다 보니까 혐오 기피 다들 싫어하니까 답이 없는 문제가 있어서 뭐 불가피한 측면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소각장 문제는 지금 현실적으로 답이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직매립 금지를 일단은 명시해놓고 소각장을 건립하라고 했지만 국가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의문도 조금 들고요.
예.
일단 정종혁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발생지에서 처리하면 가장 좋겠지만 부평처럼 아예 부지가 존재하지 않는 지역이 되게 수도권에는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를 꼭 소각장의 문제가 아니라요. 그럼 예를 들어서 부평에는 승화원이 있는데요. 인천 시민의 시민이 돌아가시면 화장을 승화원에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러면은 발생지 <laughs> 원칙에 따라서 그 화장터도 다 지어야 하나요? 님비 시설인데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물론 소각장이랑 비교할 수는
소...
예, 예.
없지만요. 예, 그렇지 그렇긴 한데 일단은 님비 시설이라고 해서 모든 주민들이 다 반대를 할 거예요. 어디다 짓는다고 하더라도.
예. 음.
그런데 짓는 부지는 최소한 존재를 해야 그걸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광역 소각장이 저는 답이 맞다고 하, 생각을 하고요.
음. 예.
다만 이 광역 소각장을 짓는다면 그에 상응하는 혜택이 주민에게 돌아가야 하는데 지금 상응하는 혜택이 돌아가지 않는 것이 주민들의 반대하는 가장 극심한 이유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부평구에 땅이 없잖아요.
예. 네.
광역소각장 지게 되면 계양구에 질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부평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저기 정종현님 뭔가 반론을 얘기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아니요, 아니요. 뭐 승화원 얘기하시길래 저희
예.
네.
뭔가 아까 발끈하시던데요?
아, 저희 서구에는 장례식장도 있고 공동묘지도 있고 저희 다 있거든요. 저희도 이런 건 뭐 님비시설 아닌가라는 얘기
네, 네.
예.
하면서도 아까 말씀하셨던 마지막 말씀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상응하는 혜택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지난 <laughs> 몇 년간 상응하는 혜택도 없이 계속
음.
네.
예.
지어지고 소각장이 운영되고 있으니까 문제라는 거죠.
예.
그럼 기존까지 저희가 상응한 혜택을 주는 거는 저희 이제 바, 주지도 않으니까 바라지도 않는다.
음. 예.
네.
알아서 처리하자. 왜냐면 최소한 저희가 청라 아 소각장 공식적인 소각장이 없더라도 민간 소각장을 이용하든 그 가격이 비싸서 민간 소각장 이용 못하는 것뿐이거든요.
예. 음. 예.
민간 소각장은 돈 많이 줘서 거기 쓰면 되는데 그 그 큰 돈을 주고 민간 소각장을 쓰기는 싫고 그 싼 가격에 광역
맞아요.
음.
소각장을 쓰고 싶으니까 진행하는 거죠.
예.
정말 이거는 처음부터 다시 상응하는 혜택을 주고 아니면 민간 소각장을 이용하고
네. 음.
예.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뭐 인센티브를 준다고 해도 지금 응모하지 않는 상황이긴 한데요. 어, 그러니까 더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
네. 네. 네.
그죠? 어, 실제로 아까 민간소각장 톤당 그 비용이요 이십오만 원이 넘는답니다. 근데 청라라든지 어, 송도에 있는 소각장들 한 십일만 원대다 보니까 거의 두 배 이상인데 이게 점점 차이가 많이 나면은 뭐 안 맞을 수가 없겠네요.
어.
그죠?
그렇죠.
네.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 오늘 소각장 얘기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어, 이단비님, 또 하나가 부평의 대표적인 지역 축제 부평 풍무축제가 지난 이십칠일 개막해서 일요일에 끝났습니다. 나흘간에 걸쳐서 어, 부평 풍물 대축제 어, 여러 이슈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먼저 K풍물 세대를 이어서 세계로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건 부평 풍무축제, 어떤 축제입니까?
네, 부평은 이제 음악도시, 음악 도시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십이 개 동에 전부 풍물단을 운영하면서 매년 풍물 대축제를 이십팔 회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평대로, 그러니까 부평역부터 부평시장역까지 대로를 막아서 거리에서 풍물단이 선반, 그러니까 선체로 풍물을 하는 선반으로 퍼레이드를 진행하기도 하고, 풍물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관광 콘텐츠와 결합을 해서 여러 가지 공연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일단 이십이 개 동, 구에 있는 모든 동에 풍물단을 운영하고 있는 경우는 부평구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고, 네, 풍물 대축제가 인천을 대표하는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아, 예.
그리고 무엇보다 유아부터 노인까지, 그리고 장애인도 그 가족 구성원 모두가 즐기기 부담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축제입니다.
아, 이십이 개 동 전체에 풍물단이 있는 게 전국에서 유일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지난번에 차준택 부평구청장이요, 인천시 무형문화재 이십육 호다 라고 얘기도 했고, 또 문체부가 인정하는 문화관광축제가 전국에 스물다섯 개가 있답니다.
<laughs> 네.
그 중에 하나랍니다. 근데 인천에서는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하고 부평 풍물 대축제밖에 없는, 이건 뭐 인천의 대표적인 전국적 어, 대표적인 문화관광축제, 어, 부평 풍물 대축제인데요. 그런데 뭐 이 축제에 대한 비판의 의견들이 좀 있다고요?
네, 일단은 부평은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고층 아파트들이 지금 건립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서울로 출퇴근하는 삼사십 대 외지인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부평이 주는 젊은 도시 이미지랑 풍물의 이미지 사이에 괴리감을 느끼는 주민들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어, 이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시는 경우가 많고, 특히 이제 부평의 경우에는 신도심과 달리 거대한 녹지 공간이 없기 때문에 부평대로를 삼 일간 통제를 하고 축제를 진행을 하다 보니 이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주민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캠프마켓을 좀 활용해서 주민들의 불편을 좀 해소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 이제 풍물이라는 전통만 고집하고, 고집하지 말고 이미지 제고를 통해서 신세대와 좀 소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비판이 주기적으로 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예, 삼사십 대 외지인 들어와서 좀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네.
지켜야 된다.
네.
라고 볼 수도 있고요.
네.
또 가뜩이나 녹지광도 없는데 그 이, 삼, 삼 일, 사 일 대로 막아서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데 인천시 무형문화재 이십육 호라는데 뭐 해보겠다는데 이거 비판하면 이거 좀 감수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이제 장점도 분명히 있겠지만, 예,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축제라는 것이 맞냐라는, 예, 이제 주민들의 이야기가 많다 보니 이제 지금 반환되고 있는 캠프마켓 부지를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좀 활용하려면 좀 시간 좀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게?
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 연기하면 좋겠네요.
네.
장기적인 플랜에서요. 정종혁 의원님 지금 얘기 들으셨죠?
네, 네, 들었습니다.
청라에 어디 뭐 축제 같은 거 뭐 있습니까? 서구에?
어, 저희 청라의 서구는 일단 축제가 굉장히 좀 많은 편입니다.
아, 많아요?
네, 그러고 저희 청라로 보면 일단 청라에 호수공원이 있거든요.
아, 예.
그 거긴 정말 축제를 하기 위한 너무 좋은 장소가 있다 보니까 축제를 많이 하고 있고요. 뭐 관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뭐 일반 주민분들께서 많은 축제를 따로 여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풍물 대축제인데 주로 뭔 축제 합니까?
저희는 뭐 시월 오일,
와인.
예.
육일 이틀간 청라 호수공원에서 청라 와인 페스티벌 개최됩니다.
아, 와인 페스티벌이요?
네, 대표적인 저희 청라의 축제죠.
예.
청라 페스티벌 하는데 아마 이번에는 뭐 각각 예전에 남미든 이탈리아든 계속 그 새로운 와인에 각각 특유의 그런 와인의 뭐 장점을 따라서 뭐 이렇게 공연하는데요.
아, 예. 예. 음.
이번에는 남미로 떠나는 와인 탱고입니다.
예. 음.
음.
네.
작년에는 프랑스로 떠나는 여행이었는데 이번엔 남미 기반해서 이번에 초청 가수 효린이 오고요.
예. 어, 상황을 파악하고 오셨네요.
아, 네, 하고 있고, 왜냐면 축제가 제가 관심이 많거든요.
예. 아, 관심 많아요?
네, 작년에는 저희가 청라 페스티벌이라고 제가 예결위에서 강하게 요청해가고 다른 의원님이 도와주셔서 한번 개최했습니다.
예. 예결에서 축제를 많이 개최하라고 많이 이렇게 독려하는 예산을 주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의 의원님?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다는 의원이에요? 아니, 아까 그 부평 풍물 대축제 얘기했었잖아요.
네.
네.
그 아까 뭐 저기 이단비 의원님 말씀하셨는데요. 정종혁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부평에서 태어났, 부평에서 살았고 몇 년 이상 살았어가지고 친구들이 부평에 아직도 많이 살고 있는데 아기들을 데리고 가, 가요.
예. 예.
이제는 삼, 사십 대가 뭐 기피한다고 아까 얘기하신 것
네. <clears throat>
아, 예, 예.
같은데 삼, 사십 대 우리 제 친구들도 자기 아이들 다 데리고
음.
음.
예.
구경하러 가더라고요.
어딜요?
그 부-, 풍물
풍물 대축제를.
아, 부평 풍물
대축제를요.
네.
대축제를요?
네, 그 전혀 이거를 기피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아,
오히려 더 즐기는 것 같고, 오히려 옆에 제 친구들 막 거기서 장사하는 친구들 물어보면 오늘 축제 때문에 장사가 안 됐다, 다 거기 있나 보다, 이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정말로 거기 즐기고 있더라고요.
음. 예. 아. 예.
그래서 반대로 청라에도 이런 축제가
네.
음.
있다면 잘 살리기 위해서 노력할 것 같습니다.
음, 아, 부평 풍물대축제 삼, 사십 대도 아이들과 함께 많이 가는 축제다.
음.
이단비 의원님 말씀은 어, 물론 그렇긴 하지만 어, 자랑스러운 부평의 축제지만 앞으로 더 잘 되기 위해서 이런 이런 점들도 배려해서 좀 잘 보완해서 잘 되자 뭐 그런 취지죠?
그러니까 삼, 사십 대들은 맥주 축제나 와인 축제들을 많이 얘기하세요. 청라와 송도회 같은 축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네, 말씀하신 대로 풍물대축제는 가족 단위 이제 주민들이 많이 참여를 하세요.
예. 음.
근데 제가 이번에 참여할 때 되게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되는 학생들이 막 지나다니면서 아니 우리나라가 저출생 국가가 맞아?
예. 네.
이렇게 유모차가 많은데?
아.
라는 말씀을 <laughs> 하셔서 되게 웃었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예.
그만큼 지금 삼, 사십 대 분들도 참여하시는 분들은 아이를 낳고 가족 단위로 할 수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참여를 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네.
의원님도 부평 풍물 대축제 때 참석하셨을 거 아니에요? 어때요?
네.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어, 작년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오셨고요. 특히 풍물단에 사실은 인천에서만 좀 섭외를 하다가 이번에는 전국의 풍물단을 좀 모셔가지고 좀 크게 개최를 했어요.
아. 예. 예.
그러다 보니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것들을 보다 보니 반응이 좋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음. 아, 그랬군요. 한 각각 한 일 분 정도씩요. 이제 축제의 본틀을 살려서 우리 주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지역 축제 이렇게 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어, 제언 한 말씀씩 듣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정정현님, 앞으로 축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좋겠습니까?
네, 앞으로 뭐 축제는 일단 첫 번째 일단 지역 주민의 주체적인 참여가 필수적이고요.
음.
좋은 축제는 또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요. 축제는 뭐 지역 정체성을 강화하고 주민들이 자기 자신이 속한 지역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좀 기회가 되는 장, 장이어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한 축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단비님.
네, 축제는 모두 다 즐기는 장소잖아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 하나하나가 다 참여하면서 즐겁게 그 즐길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풍물대축제가 이번에 지역 상인들을 위해서 좀 노점상 단속을 하고 지역 상가로 어, 관광객들을 좀 유입을 해, 하도록 노력을 했는데 어, 지역 상인들도 상생할 수 있는 축제가 되면 좋겠습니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뭐 지역구 현안 얘기 많이 나눠봤네요. 청라 시티타워 얘기부터 어, 이제 광역 소각장, 이제 부평 계양. 이거 사실 부평 계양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지금 인천 전체 문제고 또 전국적인 문제라고 할 수가 있고 수도권에 지금 큰일인데요.
네.
어, 거기에다가 오늘 어, 어떻게 보면은 축제, 지방 축제 뭐 난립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만 꼭 필요한 축제도 지켜야 될 축제도 많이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 부평 풍물 대축제에 관한 이야기 까지 나눠봤습니다. 오늘 전지역 인천 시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인천시의 국민의힘 이단비 의원, 더불어민주당 정종혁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